시리야, 내 소비 패턴에 맞는 카드 알려줘.
네. 어떤 앱을 싸나나시코 아이스시프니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또는 우리원 뱅킹.
<laughs> 잠깐, 당황했어. 안녕하세요. 통통리빙 가조쿠 여러분, 세미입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의 소비 트렌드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쇼핑은 온라인으로, 식사는 배달 음식으로 간편하게 해결하고요. 영화관을 가는 대신에 집에서 넷플릭스, 유튜브, 왓챠 많이들 보실 거예요. 이렇게 비대면 서비스의 이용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카드사들은 언택트 문화와 관련된 혜택을 담은 신용카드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아예 카드 이름이 언택트인 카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춘 신용카드 삼 종, 우리카드 카드의 정석 언택트, 현대카드 디지털 러버, 신한카드 yay 세 종류의 카드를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카드 카드의 정석 언택트. 이 카드는 쿠팡을 자주 사용하시고 정기결제권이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카드예요. 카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비틀즈의 애비로드를 연상케 하는 귀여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네요. 자세한 사항 같이 살펴봅시다. 연회비는 국내 해외 만 이천 원이고요. 전월 실적 조건은 월 사십만 원 이상입니다. 혜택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언택트 스페셜 서비스, 정기결제 할인 서비스, 해외 서비스. 언택트 스페셜 서비스에서는요, 이공삼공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혜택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카드의 시그니처 혜택이죠. 쿠팡의 로켓 와우 멤버십비가 무료예요. 단 자동 납부 결제건에 한해서만 적용이 됩니다. 또 온라인에서 사 대 페이로 결제 시 천 원이 할인되는데요. 이 혜택을 받으려면 사 대 페이에 카드를 등록해야 하고 오만 원 이상의 결제건에 대해서만 월 삼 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원씩 세 번, 십오만 원 이상 사용하면 삼천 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게임 구독권 할인 혜택도 있어요. 신기하죠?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애플 아케이드 자동 납부권에 대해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줍니다. 찾아봤는데 플스 이용권은 한 달에 육천삼백 원, 애플 아케이드 이용권은 한 달에 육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십 퍼센트 할인받으면 각각 육백삼십 원, 육백오십 원 할인받을 수 있어요. 코딱지만한 혜택. 단 마스터카드만 플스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선불카드에 충전하는 금액이나 페이팔 등 온라인 결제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결제건은 할인에서 제외됩니다. 두 번째, 정기결제 할인 서비스. 한 달에 두 건 이상 자동 납부하는 결제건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할인해주는데요. 모든 결제건에 대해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냐고요? 아니겠죠. 월 할인 한도와 건당 할인 한도가 있어요. 월 할인 한도는 전월 실적 조건에 따라 최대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할인해줍니다. 그리고 결제건당 최대 오천 원까지 할인해줘요. 만약에 사십만 원 이상 팔십만 원 미만으로 소비한다는 가정하에 최대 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려면요, 오십만 원 이상의 금액을 두 번 납부해야 하는 거죠. 정기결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가맹점은 표로 띄워드릴게요. 사 대 보험료도 할인되고요. 유튜브랑 넷플릭스도 있어요. 세 번째, 해외 서비스. 해외 온오프라인 가맹점, 해외 직구 결제 시에 일 퍼센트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 역시 마스터카드에만 적용이 되겠죠. 이용 횟수는 제한 없이 최대 월 삼만 원 할인해주는데요.
계산해보니까 삼백만 원 써야 삼만 원 할인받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 살펴봤는데 최대로 할인받을 수 있는 실제 금액을 합치면 총 만 칠천백팔십 원 정도입니다. 혜택 리스트만 봤을 땐 좋아 보였지만 실제로 받는 금액을 다 따지다 보니까 그닥 혜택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할 카드는 현대카드의 디지털 러버입니다. 디지털 러버의 브랜드 캠페인엔 제가 좋아하는 크러쉬가 참여했어요. 티엠아이. 카드 디자인은 총 네 종류인데요. 보세요. 너무 힙하고 예쁘지 않나요? 우주로 입장할 수 있는 카드키 같아요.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카드의 철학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연회비는 국내 해외 이만 원이고요. 전월 실적은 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혜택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디지털 스트리밍, 온라인 간편결제 이용 시 할인해주고요. 현대카드 컬처 라이프스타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멜론, 지니 중 한 개를 선택하면 이용요금에서 최대 만 원을 할인해줍니다. 이용요금이 만 원보다 적을 경우에는 이용요금만큼 할인해줘요. 간편결제 사용 시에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온라인 가맹점에서 이 여섯 개의 간편결제로 결제하면 오 퍼센트 할인해줍니다. 모든 결제건에 대해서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지만 한 달에 만 원까지라는 점, 오프라인 가맹점, 스밍 서비스 요금 결제는 제외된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현대카드 컬처 라이프스타일 서비스, 이것 때문에 현대카드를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공삼공 세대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서비스예요. 현대카드는 디자인, travel, music, cooking 이렇게 총 네 개의 라이브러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비회원에게는 일 층만 개방되지만 현대카드 회원은 모든 공간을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카드에서는 이런 문화 공간뿐만 아니라 강연, 쿠킹 클래스, 공연 등 다양한 문화예술 이벤트도 주최하고 있어요. 카드 소지자는 무료로 참여할 수 있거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에서 제외되는 목록은 띄워드릴게요. 우리카드와 달리 사 대 보험은 할인에서 제외되네요. 선불카드 구매 및 충전, 고속도로, 고속버스 요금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현대카드 디지털 러버에 실제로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만 원 정도로 우리카드보다 약 이천팔백 원 정도 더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연회비도 팔천 원 더 비싸고 전월 실적 기준도 십만 원 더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만 따지자면 우리카드가 더 합리적으로 보이는데요. 대신에 현대카드는 현대카드만의 서비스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할인 금액은 적어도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신한카드 예이입니다. 예이! 디자인은 총 두 가지인데 플레이트에 움짤 기능을 탑재했어요. 모바일 카드니까 가능한 디자인이겠죠? 이 카드를 요약하자면 집순이 집돌이를 위한 카드입니다. 집에서 넷플릭스 보다가 배고프면 배달시켜 먹고 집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려요. 집콕족을 겨냥한 카드인 만큼 발급 방법도 색다른데요. 발급부터 사용까지 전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이 됩니다. 신청하는 즉시 모바일 카드가 전송되는데요. 이 카드를 신한페이판 앱에 등록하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자세한 카드 스펙 알아볼게요. 연회비는 국내 이만 삼천 원, 해외 이만 육천 원으로 세 카드 중에 가장 높아요. 전월 실적 조건은 오십만 원 이상이고요. 혜택은 마리아주 서비스 적립, 온라인 쇼핑 지원 적립, 홈 디아이와이 적립 세 가지로 구분돼요. 첫 번째, 마리아주 서비스 적립. 오티티 공식 사이트에서 신청한 정기결제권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단 적립 한도는 월 오천 포인트까지입니다. 배달 주문 시에도 십오 퍼센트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요. 그런데 한 달에 오티티와 배달 서비스 모두 이용하면 추가로 십오 퍼센트 포인트를 더 적립해준다고 해요. 총 삼십 퍼센트 포인트를 받는 거예요. 월 이 회 최대 만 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온라인 쇼핑 지원 적립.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월 최대 만 이천오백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이 여섯 개의 온라인 쇼핑몰에서 오만 원 이상을 소비하면 이천오백 포인트를 적립해줘요. 이천오백 포인트면 배송비가 공짜인 셈이네요. 하루에 한 번, 한 달에 다섯 번 적립해줍니다. 세 번째, 홈 디아이와이 적립. 이 카드에도 게임과 관련된 혜택이 있네요. 게임 스토어에서 결제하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포인트로 적립해주는데요. 한 달에 세 번 만 포인트까지 적립이 됩니다. 단 공식 사이트에서 결제해야 하는 점 유의해주세요. 스벅 혜택이 안 나오나 했죠. 그런데 단순 할인 혜택이 아니고요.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 주문 시 십 퍼센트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결제하거나 충전한 금액에 대해서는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와인 구매 시에도 십 퍼센트 포인트가 적립되는데요. 와인앤모어 오프라인 매장에 한해서 서비스가 적용됩니다. 스벅 사이렌 오더와 와인앤모어 합쳐서 월 삼 회 최대 만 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어요. 홈 인테리어에 관한 혜택도 있는데요. 이용 금액의 십 퍼센트를 포인트로 적립해줘요. 월 삼 회 최대 만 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최대 포인트를 정리해봤는데요. 포인트 적립 제외 대상과 전월 이용 금액 제외 대상은 띄워드릴게요. 요즘 포인트도 돈으로 여겨지는 시대인데 할인폭이 꽤 커서 매월 최대치 혜택을 빠르고 쉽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연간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최대 팔십일만 포인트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 어마무시한 포인트를 어떻게 어디서 쓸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이 포인트는 마이신한 포인트로 마이신한 포인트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결제할 수 있는 곳이 꽤 있더라고요. 옥션, G마켓, 쓱닷컴, 롯데닷컴, 인터파크, 씨제이몰, 더페이스샵 등은 결제 금액의 전부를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용처는 신한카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 카드사들이 내놓는 카드를 보면 우리의 소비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구나 실감합니다. 언택트 문화가 확산하면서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과 콜라보한 피엘씨씨 카드가 부쩍 늘어났어요. 뿐만 아니라 결제 방식도 바뀌고 있습니다. 모바일 카드나 큐알코드 형태는 물론 이젠 얼굴 인식 결제까지 가능해졌어요. 이미 중국에서는 위챗페이가 대중화되면서 노점이나 길거리 공연도 위챗페이로 돈을 받을 정도래요. 항저우 케이에프씨 매장에서는 얼굴만으로도 결제가 가능하고요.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이젠 실물 카드인 플라스틱 카드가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니 금융업계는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적합한 결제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일 수밖에 없겠네요. 금융업계는 테크를 도입하고 테크 기업은 금융업을 겸비하는 이런 세상이 오게 될 줄이야. 십 년 후엔 세상이 얼마나 바뀔지 궁금하네요. 궁금하시다면 통통리빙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슬기로운 소비생활 하세요. 안녕!